야.
예?
예?
아니, 이병 성윤모.
화목하던 일생활관에 전설의 윤모좌가 등장하고
어디 살다 왔냐?
아, 저 아파트 살다 왔습니다.
어느 지역에서 살다 왔냐는 거야.
아, 안양에서 살다 왔습니다.
단 몇 마디로
안양이 임마 다 너희 집이야?
저희 집이요?
선임들의 멘탈을 조지기 시작합니다. 이어서
야, 뭐 할 줄 아는 거 있어?
할 줄 아는 거...
모르겠다고 하면 죽여버린다.
응.
직원 58,000대 마려운
롤리폴리 할 줄 압니다.
뭐?
전설의 윤모폴리가
롤리폴리?
시작되죠.
시작.
롤리폴리 롤리폴리 롤리폴리.
그리고 목숨을 건 웃음 참기도 같이 시작됩니다.
롤리폴리 폴리 따따따따따따 따따따따따따. 미치겠어. 점점 다가와. 뭐야?
싱크로율 58,000% 레전드 실사 드라마 신병. 명장면 명대사들을 훑어보며 이런 미친 연기를 보여주는 배우들의 비하인드를 알아보는 시간을 준비해보았습니다. 거두절미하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이병 박민석 2011년 11월 10, 11월 18 18 18.
뭐?
먼저 모든 것이 낯설고 무서울 수밖에 없는 신병의 모습을 보여주던 박민석인데요.
야,
이병 박민석.
저기 저 사람 보이지?
예, 보입니다.
가서 뒤통수 한 대 때리고 와.
예?
예?
귀여운 외모와 목소리 그리고 어리버리한 연기로 신병 그 자체가 되어버린 배우 김민호였죠.
뭐라냐?
족같이랍니다.
최일구 대가리 박아.
이런 박민석 캐릭터의 최고의 명장면은 뭐니뭐니 해도 어딘가 어설프게 첫 후임을 갈구는 씬이 아닐까 하는데요.
여기는 플라스틱이고 여기는 종이잖아.
상훈이 나가자마자
야,
이병 차병호.
최일구 상병님 주무시니까 조용히 대답해라. 알았냐?
네, 알겠습니다.
민석이의 세상에서 제일 안 무서운 갈굼이 시작됩니다.
너 내가 족같냐?
잘못 들었습니다.
내가 족같냐고.
아, 아닙니다. 절대 아닙니다.
어디서 암기한 것 같은 학습된 갈굼 대사와
이건 종이니까 이렇게 뜯어서 여기에다가 버리고
우디로도 질질 짜며 도망칠
알았지?
아씨, 카드를 안 가지고 왔네.
네가 사회에서 뭘 얼마나 했건 운동을 했건 간에 너는 그냥 여기서는 X밥이야. 이거는 좀 헷갈릴 수도 있는데 나도 처음에는 많이 헷갈렸거든?
지켜보는 모두가 꿀잼인 명장면을 탄생시킵니다.
어디까지 했지?
저 족밥이라고.
맞아. 네가 사회에서 뭘 어떻게 했던 간에 나는 이거 했나?
아, 네. 아까 하셨습니다.
앞으로 잘 할 거지?
예, 진짜 잘하겠습니다. 진짜 죄송합니다.
그래. 이거 봐봐. 분리수거 알려줄게.
야, 드디어 끝났냐? 좆됐다. 야, 좀 더 해봐. 존나 재밌으니까.
재밌는 사실은 초반에 민석을 가장 곤란하게 했던 분대장 최일구가
그럼 맞짱 한번 떠볼래?
실제로는 민석 역을 맡은 김민호 배우보다 2살이나 어리다는 것인데요. 극중에서의 모습과는 달리 김민호의 실제 성격과 목소리는
신병에서 박민석 역을 맡은 김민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아주 sweet하게 동생들을 챙기는 재밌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심지어
네 마팀.
이병 좌병호.
가끔은 현역 때 포스가 살짝 드러나기도 하는데요. 2013년 드라마 몬스터로 데뷔해서 경이로운 소문, 스윙키즈에 이르기까지 수많은 영화 드라마에 출연한 베테랑 배우이죠. 특히 경이로운 소문에선 주인공을 괴롭히는 일진 선배 역으로 등장했는데요.
저도 사회에 있을 때 복싱을 좀 하다 와가지고.
소시적 복싱 좀 했다는 민석이의 말이 사실이었. 참 목소리 톤부터 분위기까지 맡은 배역에 따라 천의 얼굴을 가진 매력적인 배우인 것 같습니다.
너 진짜 안 되겠다. 야, 아, 너 이따가 진짜.
야, 저 새끼 리얼 빡쳤다. 야, 저 새끼 표정 봐봐. 와, 존나 무서워.
두 번째 주인공은 등장만으로 주변을 얼려버리는
신병 왔네.
born to be 악마 강찬석 상병인데요.
충성 이병 임다혜 12생활관 용무 있었습니다.
아, 씨발, 빨리빨리 좀 다녀라.
죄송합니다.
일로 와.
네.
넷? 됐어. 딸딸이 많이 쳐라. 어?
네, 알겠습니다.
친다 했다?
네.
창의적인 갈굼은 패시브요.
불 좀 꺼줄래?
죄송합니다.
그에게 찍히는 순간
충성!
지옥이 이것보단 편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절로 들게 만들죠.
미쳤어?
죄송합니다. 계신지 몰랐습니다.
들어올 때 불 켜져 있으면 어련히 사람 있는가 보다 해야지 뭘 몰라 새끼야.
죄송합니다.
심지어 간부들의 비위는 기가 막히게 맞추며
야, 근데 찬석아, 너 사회 있을 때 핸드폰 했다 하지 않았냐?
핸드폰 바꾸시려고 그러십니까?
온갖 커버까지 받는 찬석은
그리고 이거는 지난번에 부탁한 거.
군대에서 그야말로 물 만난 사탄으로 강림합니다. 서로 허울 없이 신나게 놀다가도
닥치고 투표해. <laughs> 진짜 투표합니까? 아, 씨발 새끼야, 투표하라고. 씨발 새끼야. 투표하라고!
가쁜 아웃키즈를 만들어버리기 때문에 어느 장단에 맞출지 감잡기도 어려운 최악의 선임인데요. 하지만 실제 촬영 현장에서의 찬석, 이정현 배우는 그 누구보다 따뜻하며 분위기 메이커를 담당하는 반전 매력을 뽐내는 사람이었습니다. 이렇게 해맑게 웃다가도 카메라가 돌기만 하면 180도 바뀌어버리는 찬석좌.
오케이!
그래서 그에게 제대로 찍힌 한 병사가 너무나 안타까웠는데요.
바로 김동우 일병이죠.
치워 봐라.
알겠습니다.
원체 심성이 착하고 일도 잘하지만 단지
진짜 죄송한 새끼야 끌고?
그 악마에게 찍혔다는 이유만으로 그의 군생활은 지옥이 되어버립니다. 그리고 그런 그에게 은닉탐 수거함에서 발견된 실탄은 이 지옥에서 탈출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으로 느껴졌죠. 하지만 계획을 실행하기 직전 그가 가장 좋아하던 천사선임
동우야, 그냥 내가 깨울게. 너 저기 창석이한테 털릴 수도 있겠다 생각해보니까.
경태에게 발각되어 버리고 그렇게
뭐야? 김동우. 손 줘. 혀. 피라고. 김 선배. 피라고.
그의 당혹감과
야, 김동우, 너 방금 그거 보냐? 나와봐.
서러움이 고스란히 전달되는
나오라고.
이 메소드 오열신이 김동우 배우 장성범 최고의 장면이 아닐까 싶습니다. 하지만 군대도 사람 사는 곳이기에 당연히 나쁜 사람만 존재하는 건 아닌데요. 대표적으로 일생활관의 분대장
부대 차렷 충성!
충성.
최일구 상병을 예로 들 수 있죠.
야, 얼마 남았냐?
비록 농땡이도 피우고
야, 내 후배네. 야, 앞으로 형이라고 해. 알았지?
예, 알겠습니다.
임대 엎드려 뻗쳐.
엎드려 뻗쳐.
빨리 선임한테 형이라고 하는 게 말이 돼?
아닙니다.
후임 관리 똑바로 안 하냐?
죄송합니다.
후임 들어오니까 신나지?
아닙니다.
교육 똑바로 시켜, 알았어?
네, 알겠습니다.
짬티도 내지만 또 할 땐 하고 챙겨줄 땐 챙겨주는 츤데레과라고 볼 수 있는데요.
야, 그럼 나는 나 뭐 닮았어? 하나, 둘, 셋!
아, 비버?
싸늘하다.
어? 비버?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
아, 저스틴 비버? 아니야? 맞아야 될 텐데, 개새끼야.
맞습니다. 비버! 저스틴 비버!
그치?
특히 그의 신들린 듯한 드립은 드라마에 생기를 불어넣어 주었죠. 그런데 심지어
13점만 더 먹으면 대박인데.
네.
이런 재밌는 농담들이 거의 대부분
아, 말을 해줘야지, 새끼야.
아니, 거기서 제가 어떻게 끼어듭니까?
최일구 역을 맡은 남태우 배우의 애드립이었다고 하는데요.
야, 니들은 거수하고 나발이고 간부나 잘 봐. 간부 알았어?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거수자 잡을 생각하지 마. 간부나 잘 봐. 그러니까 그 대사 창의적이야. 뭔가 복선이 깔려있는.
스태프들조차 감탄을 금치 못하며 모두가 엄지를 들어올렸다고 하죠.
야, 너 쌀국수 좋아하냐?
아, 쌀국수 말입니까? 딱히 좋아하진 않는데.
오늘부터 좋아해봐.
차세대 애드리퍼가 등장한 것 같아서 그의 차기작도 너무나 기대됩니다.
감사합니다.
그 다음 주인공은 거의 원작에서 튀어나온 것 같은 외형과 심지어
다음 야, 임다혜.
이병 임다혜. 이병 임다혜.
목소리까지 똑같아서 모두가 놀랐던 임다혜 이병인데요. 과묵 그 자체.
야,
이병 임다혜.
너 후임 사단장 아들이야.
네.
아니, 사단장 아들이라고.
네.
사단장 아들이라고.
네.
리액션도 제로이지만 뒤에서 묵묵히 후임들과 전우들을 챙기는 참군인 스타일이었죠. 특히
야, 이거 제대로 들어간 거 맞아? 이 새끼 반응이 없는데?
예, 거기서 힘을 좀 더 주시면.
아, 힘을 줘? 이렇게!
싸늘하다.
팔이 빠지는 장면은 진짜 원작 그 이상으로 살리며 최고의 명장면을 탄생시켰는데요.
이 새끼 많이 아픈 것 같지 말입니다.
소리를 내기 시작하는 인조인간 1호. 너무나 똑같은 싱크로율에 그의 실제 성격과 목소리 또한 그냥 임다혜일 줄 알았으나 실제 촬영 현장에서는 웃음도 많고
안녕. 잊을까봐.
반갑습니다.
목소리도 전혀 다른 데다가 말도 겁나게 많은 귀여운 막내였다고 합니다. 다음은
나왔어요.
융통성 제로, too much 토악질커 오석진 소위를 빼놓을 수 없죠.
충성!
취식물 이렇게 많이 들고 어디 가는 거지?
오늘 신병 들어와서 신병 파티 하러 갑니다.
그렇군. 일단 신병이 들어온 건 축하하네. 다만 4개월 전에 신병 파티를 하다가 너무 많은 취식물을 한 번에 먹여서 호흡곤란으로 응급실에 실려가 목숨이 위태로울 뻔한 사례가 있으므로
사람 미치게 하는 꼴 FM인데다가
제설작전과 배수작전이 왜 작전이라고 불리는지 알고 있나?
찬호 형도 울고 갈 설면충에
그 이유를 알기 위해선 제설작전과 배수작전이 처음으로 시행되었던 1954년
심지어 목소리 톤까지 머라이어 캐리 뺨치는 소프라노인 그는
아, 야, 빨리 건너 건너 그냥.
정지! 정지! 다시 돌아와! 얘들아!
병사들에게도 무시받기 일쑤였는데요. 그렇게 병사와 말다툼 중
엎드려 뻗쳐!
엎드려 뻗쳐! 야, 하지마!
하지마! 임다혜 이병 엎드려 뻗쳐!
엎드려 뻗쳐!
하지마!
하지마!
엎드려 뻗쳐!
엎드려 뻗쳐!
하지마!
하지마!
김상훈 일병 엎드려 뻗쳐!
아, 좀 이럴 시간에 빨리 끝내겠습니다.
아, 씨, 내 말이.
김상훈 일병 엎드려 뻗쳐!
야, 하지마. 이건 자존심 문제야.
본 지휘관은 이 모든 책임이 가장 선임자인 최일구 상병에게 있다고 판단했다. 최일구 상병 엎드려 뻗쳐.
야, 계속 파, 계속 파.
다시 한번 말한다. 최일구 상병 엎드려 뻗쳐.
화를 주체하지 못하고 폭발하고 마는데
아니, 올라오란 지가 언젠데 아직도 이러고 있어?
하필이면 그 상대가 바로
소대장님하고
행복한 엎드려 뻗쳐!
대대장도 한 수 접고 간다는 행복한 며느리였죠.
소대장님, 지금 내한테 뭐이라 그랬어요?
병사 교육은 행복한 담당이라고 들었다. 병사는 군기의 희망이니까 병사교육 담당인 행복한에게 얼타리를 부여하도록 하겠다.
행복이 금방 마무리.
야, 도박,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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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박, 야, 야,
그리고 그의 진가는 데프콘이 발령됐을 때 빛을 발하기 시작하는데 1분 1초가 급한 실제 훈련 상황, 완전 군장을 메고 겨우 집합하지만 그들을 기다리고 있는 것은 석진좌.
얘들아 서둘러! 지금 우리 위수대학에 거루자가 침투했어!
곤히 자고 있던 적군도 다 깨울 것 같은
빨리 서둘러! 얘들아! 꾸미거릴 시간이 없어!
머라이어 캐리 옥타브를 자랑하며 훈련을 진두지휘하기 시작하죠. 그렇게 지리는 열정과 함께 진지에 도착하니
각 분대! 분대장들 인수로 해! 해쳐보여!
그의 목은 이미 가버린 상태.
1분 대장 기준 사멸 횡대로 해쳐보여!
그리고 그곳에서 자신의 도플갱어를 만나게 되는데
어떤가 성윤모 이병?
바로 윤모자였죠.
잘못했습니다.
내가 너무 말이 빨랐나? 그나저나 성윤모 이병은 보면 볼수록 나의 어린 시절을 보는 것 같은 그런 기분이란 말이지. 그때 나는 정말 무서울 것이 없었던 치기 어린 작은 소년이었지만
이 새끼 뭐야? 드라마를 보면서 이 세 사람의 조합이 너무나 재밌었는데 실제 촬영 현장에서는 어색함 그 자체.
저희가 또 만나나요 이렇게? 처음이자 마지막이죠.
쇼박스 진세영이
원래 연기 약간 좀 잘생긴 역할 좀 많이 하시죠?
아니요.
아니에요.
알면서 묻기를 시전한 후
같이 V 한번 할까요? 신박처럼.
지리는 쓰리샷으로 마무리하죠. 한편
야 박민석! 야 박민석!
이병 박민석
나와.
신화부대 최악의 빌런은 당연히 강찬석인 줄 알았습니다.
야. 야 이 개!
그가 전이 보기 전까진 음산한 기운을 내뿜으며 생활관에 입장하는 한 사람. 바로
이병 성윤모.
윤모자였죠.
야 성윤모! 아씨 이봉탱 저 새끼는. 야, 너 총기분 날 줄 몰라? 야, 안 들려?
예?
네?
총기 분해 할 줄 모르냐고.
말도 안 되는 동문서답을 시작으로
분리수거장 어딘지 알지? 이거 좀 버리고 가죠.
예, 알겠습니다.
막 잡아.
뭐 하나 시키기가 두려운 이등별이 등장합니다.
죄송합니다.
야, 꺼져. 야.
심지어 그의 취미는 마음의 편지 조직이.
야! 상관관 찬석.
야! 석봉이 형 뺨치는 필력으로 하나둘씩
영창 갔다 와.
분대장 박탈이야! 분대장 박탈!
사라지는 선임들. 게다가
아 성윤모 문 열어! 뭐하냐고!
급기야 자살소동까지 벌이며
야, 이 씨발 뭐야 이 새끼야!
의무실에 무혈입성해버리죠.
저기
네?
PX 다녀와도 되겠습니까?
이후 이어지는 부하가 치밀어 오르는 냉동 먹방쇼. 가장 압권이었던 순간은 바로 이 순간이 아닐까 하는데요.
아저씨. 그러세요, 저기. 이게 뭘 잘못했는데 진정하세요. 아, 이게 김상울병. 뭐라고? 아, 뭐라고? 개새끼야!
순간적으로 인류애를 상실한 제 자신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윤모자를 연기한 김현규 배우도 본래는 이런 비호감 목소리가 아니었죠.
신병 많은 시청 바랍니다.
이처럼 연기한 배우들 모두가 캐릭터와 일체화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노력을 했는지 알 수 있었고요. 이런 호연들이 모여서 드라마 신병의 완성도를 지금처럼 올려버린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이렇게 6화부터 이어지는 신병 파트2는 성윤모라는 초유의 빌런에 맞서는 일생활관 인원들의 고군분투를 그리고 있는데요. 회가 갈수록 쌓여가는 캐릭터들의 입체적인 매력과 몰입도 있는 스토리 전개가 더해져 간만에 원샷 정주행했던 웰메이드 작품이었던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개패급 아니 성윤모 이병이 어떤 참교육을 받게 되는지, 그 끝엔 어떤 사이다가 기다리고 있는지 빙산 of 빙산의 일각 5% 맛보기만 보여드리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씬 들어가기 앞서 해당 영상은 광고는 아니지만 제작할 수 있도록 저작권 허가를 해주신 신병 제작사 측에 감사를 표하며 드라마 신병은 올레TV와 OTT 시즌에서 1화부터 10화까지 전회차 감상하실 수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그럼 큐.
뭘 어떻게 해달라는 거야? 어? 말을 해봐!
충성.
야,
예? 아니, 잘못됐습니다.
상관이 경례를 받지도 않았는데 손 내리고 그냥 가?
충성.
경례가 그게 맞아? 다시, 다시, 다시!
충성. 충성. 충성.
성윤모,
이병성윤모.
성윤모, 성윤모!
이병성윤모. 이병성윤모.
갈등 성격 똑바로 안 돼! 성윤모,
이병성윤모.
성윤모, 성윤모!
이병성윤모. 이병성윤모.
이중병인 목소리가 그거밖에 안 나오는 게 말이 돼! 성윤모!
이병성윤모.
정말 본편 풀버전에선 역대 드라마 사이다 씬 중 무조건 베스트 5위 안에는 들 역대급 시원한 사이다를 스트레이트로 맛보실 수 있음을 알려드리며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무비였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화면처럼 구독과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매주 새 영상이 올라오자마자 접하실 수 있습니다. 강요는 아니고요.
우진아, 네가 개가 되라면 내 개가 된다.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개야.
누구인가? 지금 누가 그 소리를 내었어?
살랑살랑. 니 복수고 오바나. 네?